BTS의 히트곡 Butter 앨범의 커버 사진 촬영 장소로 유명한 삼척 맹방해수욕장.
형이 고수야 임마.
촬영 중에 잠깐 짬을 내어 멤버들끼리 비치발리볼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삼척시가 촬영 당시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 포토존을 설치하면서 입소문을 타고 관광객들에게 방탄 성지로 불리고 있습니다.
나. 아, 진짜, 아, 아픈데?
야, 우리 좀만 한 번만
그래. 야, 간다.
야, 이렇게 친 게 안 아파. 이거 아파. 이겨줄게. 어야, 어야.
야, 니가 가면 어떡해.
야, 내가 너한테 줄게. 너가 공격해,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나 공격할 줄 모르는데.
지금은
아, 지민아.
좀 길게 줘야 돼, 길게.
자, 길게. 퍼! 예! 그는 열심히 했지만 이거 앞에 있어야겠다. 내 앞에 있을게. 자, 퍼!
형아! 너 멀리 줬나?
야,
너 멀리 줬나?
야, 잘 좀 줘봐. 두 번만 내게 하자. 예!
방금 잡은 거 아니야?
야! 야, 방금 잡은 거 아니냐, 나?
잡은 거 아니야? 예!
예!
형 멀리서 하면 안 돼요.
간다, 간다! 예!
지민아!
오케이, 태형아!